어떻게 된 일인지 신앙생활을 어느 정도 하면서, 믿음 생활을 5년, 10년, 20년 하면서 하나님을 주목하는 믿음에서부터 사람에게 보이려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락하게 된다는 거예요. 쉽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. 그러한 모습으로 사람들에게는 상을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에게는 아무런 상을 받지 못한다. 굉장히 심각해 두려운 말씀이에요. 우리가 사람에게 보이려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사람에게 보이는 모습이 나의 진짜 모습이라고 생각하며 일평생 착각하며 살 수 있다는 겁니다. 우리가 이러한 자리에서 빨리 돌이키려면 하늘에 계신 이 위를 향한 초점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. 사람에게 보이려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만 보실 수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그 신앙, 이게 언약의 증거이다 말씀을 하는 거예요. 성령의 말씀 앞에 우리 같이 돌이키며 주의하며 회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.